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동갑이나 아니면 한 살 차이의 배우자들은 이런 것들을 하면 대박나고 잘 살 수 있다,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사주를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 사주에는 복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복음이 무엇이냐? 예를 들어서 갑자년생이 있다. 그러면 갑자년생이 갑자년이나 갑자월이나 이 시기에는 보다 더 안 좋은 일이 많이 닥쳐올 수 있는 그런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타고난 연도만 본 것이 아니고 타고난 월이라든지 일이라든지 시까지 보셔야 되는데, 만약에 본인의 만세력을 잘 모르신다 그러면 인터넷에서 만세력을 다운받으시고 거기에 생년월일을 넣으시면 이런 식으로 만세력이 나오거든요. 사주팔자를 보시면 본인의 타고난 연, 월, 일, 시가 있는데, 만약에 본인이 병인년생이다, 아니면 병인월이다, 병인일주다, 병인시에 출생했다 그러면 이 병인년이 오면 반드시 조심하셔야 되는데, 부부는요 천간이든 지지든 어떤 식으로든 한 가지는 합이 걸려 있거든요. 이 합은요, 복음 운세가 오면 이것이 굉장히 동하기 때문에 운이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모르는 용어가 나왔다 하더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쉽게 말씀드려서 타고난 연, 월, 일, 시가 복음이 되는 그런 연도가 오거나 그런 월이 왔을 경우에는 월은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복음이 되는 연이 왔을 경우에는 본인이든 배우자든 정말 힘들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만 가급적 조심히 잘 넘기신다 그러면 굉장히 잘 살 수 있는데, 이 시기를 잘 넘긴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부부싸움을 하시더라도 좀 작게 하시고 큰 매매, 즉 집을 사거나 집을 팔거나 이사를 가거나 어떤 이직을 하거나 사업을 도전하거나 부부끼리 큰 행사를 진행하거나 집안 행사를, 그런 것들은 가급적 삼가하시면 이 액운이 사라지기 때문에 보다 운이 좋아진다 할 수 있는데, 만약에 한 살 차이인데 남편이 만약에 한 살 많으시다, 올해가 임인년이면 임인년생이 올해가 보금년입니다. 그래서 임인년생은 좀 힘들 수 있는데, 한 살 차란 말은 와이프분은 내년이 계묘년이기 때문에 계묘년이잖아요. 한 살 차이인 부부는 보금년이 두 번이 옵니다. 그래서 이 년간 조심하셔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것들을 조심하시고, 특히 배우자의 외도라든지 바람이라든지 유흥문화라든지 제가 말씀드린 복음이 되는 겹치는 그런 시기에는 반드시 조심하는 게 좋고, 마지막으로 이 시기에는 취기법을 했습니다. 취기법은요, 제가 각 월마다 본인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을 말씀드리고 그 방향으로 여행을 다녀오시거나 부부끼리 일박 이일 다녀오셔서 거기서 소탈한 대화도 나누시고 서로 오해가 있는 것을 충분히 해소를 하시고 풀고 오시면 이 일 년의 액운이 크게 누그러져서 복음운이 힘을 약간 좀 잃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취기법인데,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연생이 다 다르고 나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각 달마다 올려드리는 그런 본명성 기준으로 취기법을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동갑이나 한 살 차이인 분들은 복음 운세를 조심하면 좋고 치기법을 사용하셔서 이 액운을 이겨내시고, 또한 이 복음 운세에는 집안에 큰 행사를 하시는 게 좋지 않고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좀 인내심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것이 두 분에게는 보다 더 좋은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미신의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